2년간 다닌 회사를 퇴사했다. 다른 회사로 이직하기 전 2주라는 시간이 나에게 주어졌다. 30살이 되면 진정한 어른이 될 줄 알았던 나는 30살에 꼭 인도 여행을 오고 싶다고 버킷리스트에 넣어두었었다. 비록 그로부터 6년이란 시간이 흘렀지만 난 용기를 내보기로 했다. 인도행 비행기 티켓을 끊은 것이다. 온갖 소문이 무성한 인도를 내가 여행한다니. 사실 잘 믿기진 않지만 나이 들수록 확실히 깨닫는 건 있다. 바로 그때 해보고 싶은 것은 그때 아니면 못한다는 사실을. 이렇게 길게 여행을 할 수 있는 날도 언제 다시 돌아올지 모른다는 것을. 2주간 나는 인도를 여행하며 어떤 곳을 가고 또 배울까? 괜한 걱정들에 얼어버려서 여행자로서 느낄 수 있는 자유로움과 호기심의 눈길을 외면하지는 말자. 오롯한 내가 되어 조금은 두려운 인도를 잘 여행해보자. My India Diary.
여러분, 제가 드디어 인도에 갑니다. 조금 무섭긴 한데 30분 일찍 내렸어요. 인도여행 쉽지가 않은 게 비자가 reject 됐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출발 도착 비자를 받아야 되는데 그걸 어떻게 해야 될지 지금. 그리고 제가 마지막 아웃은 방콕으로 했는데 중앙에 그 인도에서 방콕으로 가는 거는 비행기표 예매를 해야 도착 비자가 나온대요. 그래서 지금 그것도 예매해야 됩니다. 시간이 넉넉한 줄 알았는데 아니었어. 도착 비자를 받고 이제야 밖으로 나갑니다. 진짜 시작부터 쉽지가 않네요. 한번 열심히 찍어올게요. 공항 철도를 타고 가려고 합니다.
Doing this is a punishable offense. Airport terminal 1B की ओर जाने वाले यात्री फीडर बस सेवा दिल्ली aerocity metro station से प्राप्त कर सकते हैं।
내 안내도 걱정인 것 같았어요.
हमारे हेल्पलाइन 155370 पर संपर्क।
오, 드디어 찾았어. <laughs> 드디어 육교로. 조금 마음이 이쪽으로. 아, 더워. 정말 덥지만 그래도 여기까지는 남자 동행자분이랑 만나서 조금 편하게 왔어요. 앞으로 가서 검색한 게 맞다면 2번 출구가 나와야 되는데 왼쪽으로 꺾으면 좋을 것 같아. 근데 왜 아무도 말 안 걸지? 흰색 옷 입으니까 말을 안 거는 것 같아요. 잘 안 보여서 그런가? 무서우니까 카메라를 켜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최대한 눈에 안 띄게 구석으로 걷기. 직진하면은 저기 앞에 보이네요. 블룸룸스.
그래서 완전 뻗어 있다가 이제야 찍어보는 룸. 저는 되게 그냥 나름 깔끔하고 괜찮은 것 같아요. 그냥 인도에서 이 정도 깔끔함이면 좋죠. 화장실도 되게 깔끔해요. 이 정도. 세면대. 지금 시각 9시 43분이고 한국 시간으로 12시 넘었는데 이동하고 이것저것 하니까 사실 저녁도 안 먹었는데 나갈 엄두도 안 나고 무엇보다 저는 지금 현금이 없어요. 내일 오전에 조식 먹고 나빈가게 가서 유심이랑 다 개통하고 환전도 하고 해야겠어요. 전 이만 자야겠습니다, 여러분. 힘든 하루였다. 이동만 했는데 이렇게 힘든 나라는 정말 오랜만인 것 같아요. 아니, 처음이지, 처음.
네, 조식 먹으러 가는 게 지금 7시 반부터라서 제가 시차 적응이 아직 덜 됐는지 새벽 3시에 잠을 깨서 아침 빨리 먹으러 가야겠습니다.
카페라고 된.
Hello.
Hello, good morning.
오, 잘 돼 있다. 좋아, 좋아. 오, 요거트. Good. 이건 뭐지? 오, 맛있는 거 많다. 커리. Wow, good, good. 빵도 있고, 여기 짜이도 있습니다. 짜이? 짜이?
Chai.
그렇게 달지가 않구나. 같아요. 커리? 커리?
Would you like eggs, omelets?
오믈렛? 오, 오케이. 오믈렛.
Which one? Like a sunny side, fried egg, or cheese omelette, plain omelette, masala omelette, cheese omelette.
아, 치즈 오믈렛. Good. 먹어볼까? What's that?
This is bread, puri. Puri is deep fried
아, 뭐지? Bread?
bread.
아,
Eat together this.
What's this?
This coconut chutney and green and tomato chutney with sauce.
오, 예. 토마토. 아. 와, 이렇게 너무 잘 돼 있다. 기대 안 했는데 너무 좋아요, 지금. 겟도 이런 주스류도 너무 잘 돼 있어요. 완전 감동이야, 진짜. 두 번의 슈가를 곁들이겠습니다. 와, 여기 바로 뒤에도 ATM기가 있네? 평화로운 평화로운. 아, 오믈렛, 치즈 오믈렛입니다. 이렇게 먹어도 근데 진짜 배부르겠다. 아, 뜨거워.
늘어나는 거 같아요, 진짜. 갑자기 이건 도사라는 진짜 아는 인도식 요리래요. 근데 어떻게 먹는 거지? 진짜 뜨거워서 맛있어요. 이렇게 고소한 전병 먹는 느낌이거든요. 근데 뜨거운, 근데 전병보다는 더 물렁한 팬케이크 같은 식감? 맛이야. 금방 익어서 너무 좋다.
This eat together. This chutney coconut and this sambar. And dip, yes, eat together.
진짜 친절하시다. 이거 이렇게 소스에 찍어 먹는 거예요. 아침엔 그래도 되게 한산한 것 같아요. 제가 지금 모자도 이렇게 쓰고 이렇게 쓰면 얼굴 잘 안 보이거든요. 그리고 바지도 막 이런 통바지만 입고 다니니까 사람들이 거의 그냥 약간 그냥 여행자구나 하고 말 잘 안 걸어요. 말 걸어도 그냥 무시하고 이러니까. 막 밤에 본 것보다는 그렇게 무섭진 않은 것 같아요. 근데 경적을 진짜 겁나 많이 울려요. 왜 이렇게 경적 울리는 거야, 진짜? 저거 바지 한번 볼까? 길을 건너려 해도 건널 수가 없어요. 제가 인도에 쇼핑하러 온 여자입니다. 근데 이런 자수가 좀 티 있다.
이런 바지도 뭔가 너무 귀여운. 이 바지 예쁜데? 이 바지 예쁜데? 완전 내 스타일인데? 비치려나 이거? 아, 맞다. 나 돈 없지. <laughs> 나 지금 돈 없어요. 아니, 경적을 왜 이렇게 많이 울리는 거야, 진짜. 재밌다, 재밌어. 사리 같은 것도 판다. 너무 행복해요, 근데 진짜. 이런 패턴들도 너무 예뻐.
Do not obstruct the closing of doors. Doing this is a function of
이렇게 고스트가 있어요. 길을 어떻게 건너? 차도 있고, 오토바이도 있고, 툭툭이도 있고, 버스도 있고. 근데 파란불인데 길을 못 건너요, 지금. 와, 목숨 걸고 건너야 돼요, 진짜. 다른 사람 건널 때 같이. 아, 무서워, 진짜 길을 못 건너. 무서워. 인도 개들은 뭔가를 초탈하는 느낌이에요, 다들. 여기 살면 나도 그렇게 되려나? 아, 사거리 횡단 경험은 정말 짜릿했다. 여기 4번 출구고 이렇게 쭉 가면 마켓인 것 같거든요? 맞다, 맞다. 폴러 마켓. 맞겠지? 여기가 마켓입니다. 저의 착각이었던 게 마켓도로 역 나오면 바로 있을 줄 알았더니 그것도 아니에요. 마켓에서 어떻게 가는 거야? 어머나, 염소다. 정말 난이도 쉬울 줄 알았는데 지금 이걸 못 찾아가지고 혼자.
여기 왔는데 뭐 정확히 알아듣지 못했지만 아저씨가 오늘 문 안 열었대요. 이따가 오라고 하는 건지 다음 주에 오라고 하는 건지 모르겠는데 일단 어? 열었는데? 일단 가볼게요. 지금 열었는데 몇 군데? 여기가 실마켓인데 몇 군데 열었는데? 오픈? 아, 근데 오픈? 오.
Wool.
I want like this yarn.
Yeah. Okay.
Do you have? Do you have? <laughs> 아, 살짝 다른데. 이걸 보여주시는데 살짝 다르거든요?
This is a new quality.
아, 오케이.
Velvet.
색깔도 엄청 다양한데, 아, 내가 원하는 느낌의 실은 아니다. 색깔이 다양해요.
Hello.
근데 이런 거는 한국에도 많으니까 그냥 굳이 오늘 안 사갈게요. 지금 저 현금도 없고. 아, 이따 좀 현금을 뽑아서 와야 되나? 아저씨한테 ATM기 어딘지 물어봐. 여기는 이렇게 그람으로 재서 팔거든요.
डेरा बस्सी उतर के ई रिक्शा ले लो ना, इनसे बोलना कि अंदर लोग।
이게 좀만 있으면 열려나?
हाँ ठीक।
Do you know ATM? Cash? No?
Paytm.
ATM?
ATM no.
No?
Paytm.
You have?
No. Paytm.
Paytm? All store 10 open? 10 o'clock open?
Yeah.
Another store?
Soft.
How much?
90 rupees 100 gram.
1 kilogram 90, 50?
90 rupees 100 gram.
아, 100 gram?
Gram 90 rupees.
아,
900 1 kg.
아, 오케이, 오케이. I don't have cash, so I 축축축 come back, okay?
Okay.
<laughs>
Picture.
Bye bye.
Okay. Welcome.
이쪽에 뭔가 실 마켓인 것 같은데, 지금 이쪽에 실 마켓인 것 같긴 한데.
यूट्यूबर सारा madam
이제 하려고.
Abu Jiram.
아,
Morning time coming there.
Morning?
You are before Vasudeva Yogi?
No.
Now.
이건 나중에 무슨 주황색 대야?
네.
오. 엄청 섬세하다.
양념튀김 완료.
완전 이렇게 해나 됐어. 완전 마음에 들어요, 지금. 색깔도 너무 예뻐. 같은 터보 같은 거 되게 예쁜 거 팔아서 여기 와봤어요. 이거 진짜 예쁘고 여러 컬러 이렇게 했는데 다 예뻐요. 예쁘다. 이것도 예쁘고. 똑같은 건가? 이게 예뻐서 들어왔는데 똑같은 건가? 에베레스트라는 네, 그래서 깜찍을 먹겠습니다. 에베레스트? 아, 어디까지 올라가야? 어? 오늘 쉬나? 에베레스트? Food?
Do you have a 템뚝?
Yes.
템뚝?
Tentu.
Do you have? 덥고. Thank you. 얼마만에 먹는 맥주인가. 맥주는 300루피라는 거 보면은 300루피가 얼마냐면 4,700원이거든요. 한국보다 진짜 비싸다. 아, 근데 밖에서 먹는 거 다 한국도 이 정도 하려나? 좀 미지근하긴 한데 제가 원하는 원도는 아니지만 좋습니다. 한국에서 가져온 저희 야심작 짧은 소스. 진짜 뭔가 이건 꼭 하나씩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손이 위생이 별로 안 좋다 보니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Spicy 해달라고 했는데 맛이 어떨지. 맛있어. 얼큰해. Spicy하게 해달라고 했는데 좀 더 그래서 좀 매운 것 같아요. 맛있어요. 완전 만족. 아침에 조식 맛있게 먹었는데 좀 니글니글했거든요. 그래도 약간 이런 음식으로 달래줘야지, 얼큰한 걸로. 어디서 음식을 하고 해서 오는 건지 모르겠네요. 지금 쉬는 시간인지 사람이 아무도 없어서 더 좋아요. Break time인가?
저는 한국인한테 유명한 데라 해서 사람 바글바글 할 줄 알았는데 또 그것도 아닌가 봐요. 여기는 여기 오자마자 먹고 싶다 이거. 진짜 맛있다. 너무 행복해. 태국이 뭐 볼 거 있나요? 오늘 그 메트로 타고 인덜로크라는 실시장 있다고 해서 가봤는데 그냥 거기 갔다가 막 그냥 일반인들의 일상을 보게 되잖아요. 근데 막 진짜 가방 해진 거 막 진짜 막 또 꼬맨 자국도 있고 막 이런 거를 메고 다니는 사람도 있었고, 아니면은 아까 조식 먹다가 뭐 개가 있는데 개가 약간 등에 막 약간 상처가 되게 깊이 있고 약간 이런 뭔가 어떤 삶을 살아왔을까 약간 이렇게 상상을 하게 되는 약간 좀 울컥하는 면이 있어요. 인도가 살짝. 우버 이용해서 지금 사로지니 마켓 가고 있어요. 우리 아저씨 완전 전투력 장난 아니에요 지금. 엄청.
दो ही थे। अरे ये कलर फर्क है।
응? 여기 D01인가?
My India Diary.